네, 안녕하세요. 토니볼. 정말 오랜만에 국내 야구 크보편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면은 정규 시즌이 다 끝이 나고 이제 포스트 시즌으로 크보도 돌입을 하게 됩니다. 제가 크보는 당분간은 다 동기부여도 없는 경기들도 너무 많고 이미 그냥 정신줄을 놓은 경기들이 너무 많다라고 해서 물부 중심으로 이렇게 해보겠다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이제는 또 물부가 이제 띄엄띄엄 경기가 돼버리면서 또 공교롭게도 또 이제 오늘 13일의 금요일, 아유, 무시무시한 날인데 오늘은 또 세 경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세 경기가 있는데 동기부여가 좀 이렇게 좀 붙어있는 경기들이 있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엘지랑 엔씨가 붙죠. 사실 엘지는 동기부여가 없고 선발 투수는 이지강 선수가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엔씨는 동기부여가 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와일드카드로 가느냐 아니면은 바로 플레이오프, 준 플레이오프로 가느냐, 요게 지금 기로에 서 있는 팀이 엔씨고요. 태너 선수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가장 재밌어 보이는 게 이 두산이 어느 순간 5위까지 쭉쭉쭉쭉쭉 밀려 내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저께 두산도 승리를 했고, 저기 어디죠? 예, 기아도 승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팀의 경기 차이가 두 경기가 딱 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기아가 만약에 다 이기고 두산이 다 진다면은 순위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 아직 요게 단군 매치가 아주 그냥 동기부여가 많은 경기고요. 자, 그리고 키움 후라도는 전혀 별다른 동기는 없습니다. 그런데 SSG도 그렇게 넉넉히 있을 상황이 아닙니다. NC가 뒤에서 쫓아오고 있고 SSG, 좀 갈 길 바쁜 팀들이 있는데 막판에 그냥 고춧가루를 뿌리는지 이 팀들이 악물고 승리를 쟁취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잠실에서 두산 대 기아, 곽빈 대 김건국. 근데 김건국이 두산을 상대로 잘 던지나요? 예, 조금 그래도 곽빈은 그래도 그냥저냥 잘 던지는 젊은 피의 에이스인데, 젊은 에이스, 에이스 유망주? <laughs> 근데 이제 김건국은 이 중요한 시점에 제대로 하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태너와 이지강, 엘지야 그냥 지금 다 놨죠. 예. 그리고 SSG 대 키움, 후라도는 그래도 잘 던지는 것 같은데 방망이가 없고요. 오원석 선수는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SSG도 그렇게 넉넉히 있을 타이밍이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첫 번째 경기 잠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대 기아의 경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두산 최근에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최근 5경기 상대로 딱 2승이 있고요. 쭉 내려서 기아는요. 예, 기아는 요 SSG한테 한 번만 졌고 나머지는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리고 어제죠. 예, 목요일날 어디냐, 롯데를 상대로 또 역전승까지 걷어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자, 두 팀의 공수 경기력은 두 팀 다 충분히 승리한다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점수는 기아가 한 점 더 뽑고 안타도 뭐 비슷한데 홈런 생산력은 오히려 여기 두산이 더 좋습니다. 그런데 선구안 자체가 기아는 우선 그냥 맞고 나가거나 그냥 공을 잘 보고 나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돌리는 것 같고요. 자, 곽빈 선수는 기아를 상대로 오이고 4승 1패입니다. 4승 1패고 한 번만 꼬꾸라지고 나머지는 잘 던졌습니다. 네, 그쵸? 두산의 곽빈. 근데 곽빈이 이번에 금메달을 땄나요? 잠시만요. 네, 제가 지금 확인을 해보니 한 경기도 출전하지 않고 금메달을 따서 무임승차 논란이 있다고 하네요. 네, 뭐 그래서 뭐 이제 명예회복을 하겠다 뭐 이랬는데 사실은 이렇게 또 병역이 해결되고 나면 약간 또 이렇게 좀 벨트를 풀는 그런 경향들이 있잖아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의 의심을 샀던 김건국, 아이고야, 두산을 상대로 너무 오랜만에, 예, 한 3년 만에 등판을 합니다. 그리고 길게 던진 적도 없고요. 별 의미가 없는 피칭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두 팀 선발 다 no decision 처리가 이렇게 나왔고요. 와, 김건국은 이거 어떡하죠? 네, ERA가 거의 20 가까이 나오네요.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속이 꽉 찬 남자 99.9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곽빈의 최근 5경기는요. 네, 2승 1패고요. 네, 9월 18일, 아이고 벌써 한 달 가까이 됐네요. 네, 리그에서 공을 던진 지는. 그러면 거의 이거 뭐 거의 뭐 실전 감각이 있으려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2승 1패인데 그래도 곽빈은 뭐 다 잘 던졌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었던 6실점하고 꼬꾸라진 한 경기 빼고는 나머지 다 너무 잘 던졌고요. 자, 김건국의 최근 피칭 케이스는요, 다 no decision인데 네, 뭐 이거는 좀 평가를 하기가 데이터가 너무 좀 부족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두 팀 선발 투수 다 또 최근 경기는 no decision이 나왔고, 자, 불펜 소진 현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두 팀 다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자, 10월 12일 목요일 날 장원준이 3과 2와 3분의 2이닝 그냥 던지고 내려왔고, 이영하를 썼고요. 박치국까지 썼습니다. 그리고 홍건희까지도 썼네요. 근데 뭐 공을 그렇게 많이 던지진 않았기 때문에 2영하 정도는 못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기아도 이날 어저께 많이 투수를 쓰지 않았나 싶습니다. 투수도 많이 썼네요. 김대유부터 박준표, 이준영, 최지민, 전상원, 정해영까지 장현식 정도만 안 나왔네요. 자, 뭐 투수 소진 현황은 둘 다 좀 빡세게 소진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당연히 제가 이걸 만들고 있는 시간이 배당이나 조건값이 안 나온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당연히 뭐 두산이 정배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BS 값을 열어보면은 의외로 이게 <laughs> 기아 쪽이 나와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마음 같아서는 두산인데 그냥 기아 플러스 1.5 핸디승, 네, 이렇게 한번 걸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NC 대 LG 창원으로 가겠습니다. 자, NC 대 LG 창원으로 왔습니다. 자, NC는 최근 5경기 뭐 3승이 있습니다. 3승이 있고요. 그리고 LG는 뭐 그냥 <laughs> 대충대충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승이나 잘 챙겨갔습니다. 자, 최근 두 팀의 공수 경기력은요, NC나 LG나 둘 다 승리하는 경기력이다. 네, 이렇게 나오고요. 태너는 LG전에 한 번 나왔습니다. 한 번 나와서 5와 3분의 1이닝 동안 4실점하고 내려갔고, 그리고 이지강, 저도 이지강 선수가 경기를 하는 걸 거의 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5이닝 동안 1실점 무실점하고 NC전에서는 뭐 잘 던지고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자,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요, 두 팀 다 투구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이닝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태너한테는 그냥 패배를 줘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NC의 태너의 최근 5경기는요, 1승 2패인데요. 한화를 상대로 7실점하고 패전 처리가 됐었었고, 나머지는 다 준수하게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지강 선수는요, 이지강 선수는 뭐 이렇게 숫자가 다양하죠. 네. 어이구, 2승 1패 3, 2홀드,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네요. 뭐 이렇게 잘 던졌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요때 어디 갔죠? 패전했었을 때만 네, 4실점 키움한테 좀 꼬인 날이었던 것 같고요. 자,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 두 팀 선발 다 뭐 이기는 경기력 아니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요거는 뭐 태너가 NC가 정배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LG 사이드가 나와버렸습니다. 그래서 LG가 역배를 받을 것 같은데 LG 플러스 1.5 핸디 이렇게 걸쳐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SSG 대 키움, 네, 경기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SG, 네, SSG는 지금 최근 5경기 중에 네, 4경기를 승리를 했고 좀 쉬었습니다. 수요일, 목요일 쉬고 금요일 날 이렇게 다시 또 경기에 나섰고요. 자, 키움은요. 키움이 막판에 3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를 좀 뿌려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자, 팀별 공수 경기력은요. SSG만 승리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타율은 둘 다 좋습니다. 10안타에 뭐 2할 9푼, 2할 8푼. 근데 선구안은 SSG가 조금 더 좋고요. 자, 오원석 선수는 키움을 상대로 1승 1패고요. 뭐 한 번 5실점하고 그냥 요때만 좀 별로 안 좋았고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자, 그리고 키움의 후라도는 쓱을 상대로 1승 2패인데 뭐 그렇게 잘 던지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요거 이렇게 합산하면은 뭐 QS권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입니다. 자, 하지만 쓱이나 키움이나 선발 투수의 상대 피칭 케이스는 둘 다 no decision 처리를 줬는데 키움의 후라도가 개인 스탯은 조금 더 좋아 보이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오원석의 최근 5경기는 2승 2패입니다. 2승 2패인데 그래도 오원석 뭐 최근 5경기 보면은 뭐 내줄 건 내주면서도 뭐 결과물들은 잘 챙겨가는 그림이었던 것 같고, 후라도는 3승 무패. 얘는 누구죠? 롯데를 상대로 5이닝 동안 4실점 한 거 이거만 잘 못 던졌고 후라도 나머지는 다 잘 던졌습니다. 제가 가끔 이렇게 키움 경기도 보는데 후라도가 나오면은 약간 잘 던지더라고요. 네, 약간 좀 뭐 유리아스랑 좀 비슷한 그런 느낌도 있고. 네, 자, 선발 투수의 최근 경기력은요. 네, 오원석은 패배, 그리고 키움의 후라도는 승리 사이드 이렇게 줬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뭐 요 경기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빠따는 SSG가 승리를 하는데 최근 경기에서 오원석은 패전 사이드에 키움의 후라도는 승리 사이드 4.5 대 4.5 동타를 줬는데 그래도 뭐 키움한테 역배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키움 플러스 1.5 핸디 승, 여기까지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정말 오랜만에 국내 야구를 이렇게 또 들고 왔는데 오늘 다 이렇게 또 반대 사이드들만 잔뜩 나왔습니다. 그리고 13일에 금요일이라서 또 불안불안하기도 한데 뭐 또 좋은 결과 잘 만들어서 이렇게 또 용돈벌이에 또 이렇게 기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볼 오늘 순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토니볼의 데이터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